사업인 제이 경춘국도 도로 건설 공사와 관련하여 가평군의회 입장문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가평군민 여러분, 먼저 우리 가평군의회 의원 모두는 오늘보다 더 나은 미래 가평을 위해 국민의 뜻을 최우선으로 받들어야 한다는 입장에는 늘 변함이 없습니다. 이에 최근 언론에서 보도되어 많은 분들께 궁금해하시는 제이 경춘국도 도로건설 공사와 관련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 착공을 목표로 추진 중이던 제이 경춘국도 도로공사 공사는 남양주시로부터 가평군을 경유하여 춘천시까지 연결되는 도로로 대부분의 노선이 우리 가평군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이미 착공이 진행되었어야 할 제이 경춘국도 도로 건설공사는 아직까지 첫 삽을 뜨지 못한 채 무슨 이유에서인지 사업 추진이 지지부진한 실정이며, 더군다나 당초 계획되었던 아이씨 예정 부지에 대하여 주민들에게 사전 설명도 하지 않은 채 실시 설계 용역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지역 주민들이 매우 혼란스러워하고 있고 서로 다른 이해관계에 얽혀있는 지역 주민들 간의 의견이 충돌하여 많은 갈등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공사 일일이 공구의 주무부처인 서울지방국토관리청은 그동안 많은 대규모 개발 사업을 통해 사업 계획을 갑작스럽게 변경할 경우 지역 주민들 간의 갈등이 발생할 것을 충분히 알았으면서도 주민들에게 사전 설명을 실시하지 않아 주민들의 걱정과 불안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이미 충분한 용역과 검토, 주민 설명 등을 통해 마련된 노선을 이제 와서 변경하는 것은 주민들에 대한 배신과 무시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이 발전하기 위해선 도로가 필수 기반시설이며 한 지역의 미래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수단으로 도로에 대한 노선 결정은 인근 지역 주민의 삶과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주는 것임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배워왔습니다. 우리 가평군의회 의원 모두는 일부 지역 주민의 이익을 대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사전 검토를 바탕으로 결정된 노선안을 사전 서, 설명 없이 변경한 부분에 대하여 주민 공청회 등을 통해 주민 의견을 충분하게 수렴하여 제이 경춘국도 도로건설 공사와 관련된 모든 불신과 의혹을 해소해 주기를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아울러 제이 경춘국도 도로건설 공사와 관련하여 주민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주무부처인 서울지방국토관리청을 집행부와 같이 방문하는 등 가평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임을 밝힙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 일 가평군 의회 의원 일동. 이상으로 제이 경춘국도 도로건설공사 관련하여 가평군의 입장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